노아 부동산입니다. 거제시 고현동 고현시장 바로 옆에 위치한 아담한 일 층 상가입니다. 지금 현재 일반 음식점으로 이천이십사 년 올 리모델링하여 실내 포차로 운영 중인 상가입니다. 현 시설물 상태는 매우 깨끗하여 손볼 곳이 없는 곳입니다. 홀테이블이 네 개, 주방, 화장실, 방 한 개가 있어 혼자서 운영하기 좋은 사이즈입니다. 특히 이곳 상가의 장점으로 위치가 고현 중심지에 있어 배달음식점, 치킨집, 피자집 등의 배달 위주의 상가로도 강추드립니다. 고현시장 바로 옆에 있어 유동인구도 많은 편이며 단골 손님도 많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몸만 들어와서 식당 운영을 바로 하실 분께 좋을 물건입니다. 필요하시면 집기도 드릴 수 있습니다. 위치 좋은 아담한 상가로 매입하셔서 직접 운영하셔도 좋고 임대를 주셔도 좋을 물건입니다. 자그마한 소형 일 층 골목식당을 찾으시는 분께 적극 추천드립니다.